아, 이거 어항이 너무 크니까 이게 넣어도 안 보여요, 이게. 자, 안녕하세요, 킹입니다. 오늘은 일산수족관, 일산수족관에서 어, 귀염둥이 또 새로운 친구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자, 요 녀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포장도 엄청 잘해주셨습니다. 이 녀석은 따이가 오스카입니다. 따이가 오스카고요. 이 녀석은 이제 일산수족관 사장님께서 저희 킹봉 스튜디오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요 녀석들 볼게요. 요 녀석들이 이제 저희가 입양한 녀석들. 아, 포장 진짜 예술입니다, 예술. 아유, 무거워라 이 녀석들. 아유, 새끼. 모도로 가오리 두 마리, 모도로 가오리 두 마리, 그리고 핵잠수함이라고 불리는 녀석이죠. 옥시도라스입니다. 그리고 얘들 얼렁 물맛 때문에 갖고 집어넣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모토로 가오리 같은 경우에는 절대 왼손으로 만지면 안 됩니다. 꼬리에 독침이 있기 때문에 많이 아프다는 거. 그러면 얘네들을 한번 입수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온도 맞댐, 물 맞댐 철저하게 진행해서 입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고고! 자, 온도랑 물 맞댐이 완벽하게 끝난 상태에 이제 녀석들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스카, 옥시도라스 두 마리, 그리고 모토로 가오리입니다. 자, 자, 모토로 가오리 두 마리, 오스카, 옥시 두 마리. 자, 그러면 돌체로 우선 오스카 먼저, 오스카 먼저 입수를 하겠습니다. 오스카. 아따, 너무 튀어요. 자, 오스카, 오스카 투입, 오스카 투입. 자, 오스카 어디 있습니까? 오스카, 오스카 증발했습니다. 자, 오스카 증발했고, 어, 여기 있습니다. 오스카 여기 있습니다. 오스카, 오스카 여기 있습니다. 오스카. 그러면 이제 옥사도락스, 옥시도라스가, 자, 여기 옥시도라스 크기가 그렇게 작은 크기는 아닙니다. 그렇게 작은 크기는 아니고요. 자, 옥사도라스 핵삼수함이죠. 옥시도라스 두 마리, 바로 그냥 한 방에 두 마리. 자, 한 방에 두 마리 옥샤도라스. 얘네들은 뭐 이렇게 파, 그렇게 많이 팔딱팔딱거리진 않네요. 자, 들어갔습니다. 옥사도라스. 자, 옥시도라스 들어갔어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옥시도라스. 자, 옥시도라스 없어요. 옥시도라스 어디 갔죠? 어, 저기 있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바닥에 지금 옥시도라스. 옥시도라스가 아닌 쏘가리 같은데? 자, 옥시도라스 없어졌습니다. 자, 오스카만 보이고 옥시도라스는 안 보인다는 거.
어디가, 어디 갔어 이거? 아, 이거 어항이 너무 크니까 이게 넣어도 안 보여요. 이게 보이지가 않아요. 보이지가. 모데로 가오리. 자, 모데로 가오리. 자, 모데로 가오리 두 마리. 얘네들은 진짜로 맨손으로 만지면 안 됩니다. 자, 모데로, 대로대로 모데로. 자, 모데로 가오리. 자, 모데로 가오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모데로 가오리 두 마리. 모데로 가오리 두 마리 있습니다. 모데로 모토로 가오리. 토로토로 모도로 도로도로 모도로. 자, 모도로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모토로 가오리까지 다 들어갔는데요. 어... 어, 저기 두 마리 지금 옥시도라스 두 마리 움직이고 있고요. 어, 저기 두 마리 지금 옥시도라스 두 마리 움직이고 있고요. 보이지가 <laughs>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진짜로 젠장할 보이지가 않네요. 진짜 한 수십 마리를 더 넣어야 이제 보일 것 같아요. 수십 마리 정도는 더 넣어야 얘네들이 조금 보일 것 같은 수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폭이 너무 넓기 때문에. 와, 저 오스카가 진짜 컸거든요. 완전 미니 사이즈, 미니 사이즈. 여기서 보면은 거의 그냥 막 치어 정도 수준으로밖에 안 보인다는 거. 어, 인디언나이프 저 멀리서 한 마리 지나가고 여기 다가오고 있죠. 인디언나이프. 여기 오스카, 피라루쿠. 피라루쿠가 진짜 많이 컸어요. 며칠 만에. 진짜 안 보인다. 와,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여기는 수중 촬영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크기 때문에 수가 수중 촬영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오리 새끼들 어디 간 거야? 가오리 새끼들 이거 저 망에 있는 거야 이거? 없는데 망에? 들어갔는데 아예 보이지가 않는다는 거. 수조가 조금 크면은 이렇게 불편한 점이 없잖아 있다는 거. 아니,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거? 피라루쿠, 타이거 오스카, 폴립, 인디언나이프. 요게 옥시도라스 같아요. 요거 지금 요거 옥시도라스 두 마리, 한 마리 여기 옥시. 가오리는 아예 안 보여요. 여기에 나름 그래도 물고기가 이제 조금 들어있는 편인데 거의 보이지가 않습니다. 들어있어도 거의 보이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킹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사랑하고 존중하고 존경합니다. 그럼 안녕. 저희 옥시 가네요. 옥시 안녕.
오, 가오리 발견했어요. 여기 앞에 있었구만요. 근데 한 마리는 진짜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는 거. 그래도 한 마리라도 발견했으니 이게 어디입니까? 자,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그럼 안녕.